김건희 특검으로부터 조사를 받은 양평군 공무원이 숨진 채 발견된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특검의 조사를 받은 뒤에 이 사망한 공무원이 남긴 메모가 공개돼서 정치권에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숨진 양평군 공무원이 남긴 메모를 그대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특검에 처음 조사받은 날 너무 힘들고 지친다. 이 세상을 등지고 싶다라면서, 자, 지금 중요한 부분이 여기서 나옵니다. 모른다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사실대로 말을 해도 계속 다그친다. 사실을 말해도 거짓이라고 한다. 전날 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먹은 것도 없고 넘어가지도 않는다. 그러면서요, 계속되는 특검 팀장의 회유와 강압에 지치고 힘들다가 강압적인 열 시경쯤 수사관의 지속적인 무시와 말투, 회유와 강압에 전혀 기억도 없는 진술을 하였다. 오전부터 그런 일은 없었다고 진술했는데 군수가 시켰다느니 등등 지치고 힘들고 계속된 진술 요구, 강압이 있었고 군수 지시는 별도로 없었다고 해도 계속 추궁하더라. 그러면서 기억도 없는 대답을 결국엔 했다. 바보인가 보다. 김선교 의원, 국민의힘 김선교 의원은 잘못도 없는데 계속 회유하고 지목하라고 한다. 김선교 의원을 지목하라고 회유를 했다는 겁니다. 열두 시간 넘었는데도 계속 수사하면서 집에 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다. 지금 당사자가 조사를 거부하면은 이렇게 오래 할 수도 없습니다. 조사를. 그런데 그 규정까지 위반했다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한번 보여드리죠. 진술서 내용도 임의로 작성해서 답을 강요했다. 수사관들이 정해서 요구하면서 빨리 도장 찍으라고 계속 강요도 했다. 자, 저희가 김선교 의원이 공개한, 그러니까 양평군 공무원에게 특검팀이 어떤 뭐 주동자라든지 윗선으로 지목하라고 강요했다는 국민의힘 김선교 의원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숨진 양평군 공무원의 메모입니다.